안녕하세요. 민트꽃입니다. 어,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어, 꽃슐님과 교환한 물품을 소개해보도록 할 거예요. 먼저 요에는 어, 꽃슐님이 원래 사기로 했던 디아이와이들인데 어, 피자빵 디아이와이랑 또 콘프로스트 디아이와이가 있어요. 시리얼 디아이와이인데 이게 지금 제가 미리 마감을 해놔가지고 이게 사, 그냥 지금 살짝 뗄 수는 있는데 제가 준비한 지는 조금 됐는데 찍는 게 좀 오래돼가지고 디아이와이를 제가 팔기로 했는데 어, 교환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원래 팔 거예요. 이제부터는 디아이와이를 신청해준 디아이와이를 제가 만들어줄 거예요. 그거를 이제 한 개에 오백 원으로 팔 거고요. 근데 제가 방송에 어, 제가 온라인으로 팔진 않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디아이와이 두 개 하고요. 음, 꽃슐님 이거 안 찍어주셔도 됩니다. 뭐 찍어주시면 고맙겠죠? 그리고 얘는 죄송합니다. 뭐 묻었어? 하나. 네. 아, 죄송합니다. 네. 처음 접은 셔츠 봉투인데요. 좀 잘못 접어가지고 잘 못 접었어요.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있고요. 오르르샷. 그리고 샷. 먼저 위에는 이쑤시개. 천사날개님한테 받은 거고요. 이거. 이거는 도트본 같이 생긴 거랑 칼처럼 생긴 애랑 또 이렇게 돼 있는 거. 그리고 형광펜 세트, 그리고 화장솜이 한 여섯 장이 아니라 네 장 들어가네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이제 새로 산, 어, 마스킹 테이프로 이거를 마감해볼게요. 처음 사가지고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. 네, 딱 한 번도 안 써봤어요. 지금 좀 시끄러울 텐데 잠시만요. 네. 음, 이거를 처음 써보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써본 것 같은데. 네, 이렇게 보시면 왕관 무늬예요. 제가 저번에 이거 사러 갔을 때 꽃슐님이랑 같이 갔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말고 분홍 색깔 체크무늬 말고 그냥 줄무늬 있잖아요. 그걸 사려고 했는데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. 원래 실제 컬러예요라고 돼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게 체크무늬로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잘못 살 뻔했어요. 이게 조금 그렇게 꼼꼼하지 않다는 점이 조금 아쉽고요. 먼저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잘라주셔야 돼요. 옛날에는 처음에 샀던 애는 제가 손으로 막 뜯다가 이제는 걔를 뭐 잊어버린 건 아닌데 그렇게 자주 안 써요. 검정 색깔 이렇게 자주 안 써요. 근데 꽃슈님 지금 올리고 있다는데 지금쯤 다 올리셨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왕관 어, 잘 어울린다 의외로. 진짜 되게 걱정했거든요. 다음으로 또 셔츠 봉투 한 개 더 있고요. 이거는 디아이와이는 해줄게요. 셔츠 봉투 이거는 또 다른 이거 뒤집어서 쓴 거고요. 시작. 속샷, 우르르샷, 빈샷. 이것도 진짜 많이 였거든요. 얘는 육각 봉투인데 제가 직접 접은 거예요. 이걸 어떻게 펼치냐면요. 잘 펼치면 되고요. 이거는 웃긴 책 한 개랑 두 개. 되게 다 읽어가지고 특별히 제가 오피피 봉투에다가 제가 담아놨죠. <clears throat> 이렇게 어, 슈, 슈퍼 유머맨이 돌아왔다랑 장난 꽁때리나 좀 더러웠네요. 얘는 라벨지 좀 있고 여기 뒤에는 그냥 떡메 같지 않은 떡메 같은 거 준비해놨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감할 거예요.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고요. 외외로 이게 꽃슈님, 어, 꽃슈님이 추천해주신 건데 진짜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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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 어머 어머 어떡해 마감이 잘못돼가지고 다시 하려고 했는데 망했네요. 어떡해, 마감이 잘못됐어. 이번 영상도 끊기면 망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마감을 해줬습니다. 아, 더럽게 마감했네. 네. 디꼬씨님 제 영상 보면서 이해를 하실 거예요. 그리고 얘는 랩핑지가 아닌 <clears throat> 편지지인데요. 고무줄로 해놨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머. 요즘 거치대가 너무 부실해가지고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먼저 어머 말렸어.
요애는 해피데이라고 곰돌이가 있는 거고요. 얘는 피노키오, 피노키오. 아이고, 정말. 얘는 꽃 있는 거. 이 하트. 얘는 배. 또 하트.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여섯 장이네요. 이렇게 해두었습니다. 더럽게 묶인 것 같네요. 네, 그럼 이렇게 교환물품 소개였고요. 어, 진짜 소소하게 준비해가지고 제가 메시지로 이제 꽃슈님한테 이제 어, 이제 저도 한 두 봉지 그 정도밖에 준비 안 했다. 그러니까 너도 두 봉지나 세 봉지 그 정도만 소량만 준비해달라 했거든요. 그래서 방금 전화가 왔는데 이거 찍기 전에 전화가 왔었는데 이거 그냥 대충 뭐 점토 세트랑 막, 어, 그거, 그거 지퍼백 세트 이런 거 넣었다고 하더라고요. 설마 그거 두 개만 넣은 건 아니겠죠? 넣을 게 없다더라고요. 네, 그럼 이상이었고요. 칠 분이나 찍어서 이렇게 소량 찍는데 대박. 네, 그럼 이상 민트꽃이었습니다. 네, 음, 서로서로 구독방 많이 많이 이용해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이상이었습니다. 안녕.